자, 이제 대망의 주가 차트 그려줘 보도록 할게요. 우리 코스피 케이알엑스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자, 케이알엑스 홈페이지 처음 들어오시면은 요런 모양이에요. 요런 모양인데, 자, 여기다가 우리 케이알엑스 홈페이지에서 이 정보 데이터 시스템 이쪽으로 가셔서 우리가 필요한 데이터들을 다운로드 받아서 일단 정리를 해서 그 다음에 이거를 차트로 만드는 거. 이게 데이터 다운로드 받고 정리하는 게 사실 시간이 굉장히 좀 오래 걸리는 작업이고요. 그 다음에 막상 차트로 만드는 건 의외로 간단할 거예요. 자, 주식, 자, 종목 시세로 오셔서 개별 종목 시세 추이를 클릭해 줍니다. 자, 그래서 우리 휴젤 선택해 주시고요. 조회 기간은 과거 삼 년 데이터 만들어 줄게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 일월 십삼일까지, 일월 십삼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삼일까지 조회 누르고 다운로드 해줄게요. 엑셀 파일로 다운로드가 시작되었고요. 그 다음에 우리 항상 이 주가 차트를 그릴 때는 마켓, 시장의 지수랑 항상 연동을 시켜서 같이 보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엔 지수로 가셔서 주가 지수 중에서 개별 지수 시세 추이 요거를 선택해 주신 다음에, 자, 코스피를 선택해 주실 거예요. 자, 이거 타이핑에서 안 나올 때도 있거든요. 자, 돋보기 버튼 누르셔서 어, 코스피 치셔도 되고, 좀만 내려가면은 코스피가 있습니다. 예, 이거 선택해 주신 다음에 기간은 마찬가지로 이천십구 년 일월 십삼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삼일까지 조회 누르시고 다운로드 받으시고 엑셀 파일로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두 개 파일을 둘 다 열어주도록 할게요. 이거랑 이거랑, 그쵸? 이거랑 요거. 자, 두 파일을 여셨죠? 자, 둘 중에 둘 다 enable editing 해주고요. 둘 중에 하나가 휴젤이고 하나는 코스피 데이터겠죠? 자, 이게 보니 숫자를 보니까 이게 휴젤인 것 같네요. 알티에이치오알 이름 휴젤로 바꿔줄게요. 그 다음에 코스피 알티에이치오알 코스피로 이름을 바꿔주고요. 여기에 있는 거를 이쪽으로 파일을 하나로 합쳐줄게요. 자, 알티에이치오 엠 누르면은 이 시트를 이동할 수 있습니다. 다른 파일로. 그래서 이 다른 파일로 오케이 눌러서 이동을 시켜 주도록 할게요. 자, 이 파일이 아니라 이 파일로. 자, 이렇게 이동이 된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자, 이 상태에서 해줘야 될 게 몇 가지가 있어요. 자, 첫 번째 문제는 뭐냐면은 휴젤이라는 회사가 중간에 한번 주식 분할을 했어요. 음, 한 주를 세 개 주로, 그러니까 두 주를 더 준 거죠. 한 주당. 그러니까 결국엔 뭐 만 원짜리 한 장을, 어, 오천 원짜리 두 장으로 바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런 주식 분할을 하다 보니까 이 주가라는 게 어느 한 시점에 이천십구 년이었나요? 주가가 한 번에 뚝 떨어지는 날이 있었거든요. 어, 자, 여기, 여기 있네요. 그쵸? 자, 이천이십 년 칠월 칠일까지 오십이만 원이던 주가가 이천십칠월 팔일 날 십칠만 원으로 떨어졌다. 이거 주가가 떨어진 게 아니라 이거는 주식 분할을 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거 그대로 차트를 그리면은 뚝 떨어지는 것처럼 되게 misleading한 주, 주가 차트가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수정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수정을 해줘야 되는데 어떻게 해주냐? 자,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 방식은, 자, 주식 분할을 해도 시가총액은 그대로일 테니까 시가총액을 이용해서 주가 그래프를 그려주거나, 혹은 내가 종가를 만들고 싶다고 한다면은 이 등락률을 이용해서, 이 등락률은 그 주식 분할에 대해서는, 어, 고려를 안 하고 진짜 그냥 등락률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마지막 연도의 몇, 마지막 날짜의 종가에다가 등락률을 이용해서 역산해서 이 주가의 트렌드를 보여주는 방법, 그 방법으로 저희는 써보도록 할게요. 지-, 지금 이해 안 가셔도 따라오면서, 어, 한번 해보도록 할 거고요. 두 번째 이슈는 뭐냐면, 이게 케이알엑스 시스템의 뭔가 이슈인데, 이 날짜라고 지금 돼 있는 요게, 요게 지금 겉보기에는 멀쩡해 보이지만 애가 엑셀이 인식을 못 하더라고요. 음, 애가 인식, 인식을 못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지금 에프 투 누르고 엔터 누르면 이제 드디어 숫자로 인식이 되기 시작하거든요. 보이시나요? 자, 에프 투 누르고 엔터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이제 드디어 F, 그때서야 이제 이게, 어, 숫자로 이거를 인식을 하게 되는 거예요. 제대로 엑셀이 지금 인식을 못하고 있는 데이터예요. 자, 이럴 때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은, 이럴 때 예전에도 한번 다룬 적이 있지만, 자, 왼쪽에다가 일이라고 타이핑을 해줄게요. 일. 일을 복사해서 여기 날짜 있는 데다가 Alt E S M multiply 곱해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어, 이제 드디어 엑셀이 숫자로 인식을 하기 시작했고요. 모든 날짜는 엑셀은 숫자로 인식합니다. 이렇게 사만 사천 뭐 이런 식으로 숫자로 다 인식을 하는데, 요 숫자를 이제 보여주기식만, 예, short date로 이렇게 바꿔주시면은 얘가 이제 드디어, 음, 제대로 된, 어, 날짜로 이제 인식을 하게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원래는 저는 raw data를 이렇게 건드리는 걸 안 좋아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이 부득이하게 raw data에다가 어, 곱해서 숫자를 좀 인식을 할 수 있게끔 엑셀이 어, 만들어 줄게요. 자, 코스피 탭도 마찬가지로 일 넣어주시고 컨트롤 C 일자에다가 Alt E S multiply, 그쵸? 이 모든 날짜에다가 일을 곱해줘서 숫자로 인식하게끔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우리 표시 형식을 short date로 이렇게 바꿔주고, 자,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은 일단은, 일단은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뭘 해주고 싶냐면은 시트를 이제 새로 만들어서 데이터 정리를 해줄 건데요. 자, 뭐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니니까 formatting은 예쁘게 안 할게요. 자, 첫 번째로는 날짜를 복사해서 가져올게요. 날짜를 가져왔어요. Alt H O I 누른 거예요, 방금. 음. 우리가 궁금한 게 이제 휴젤의 주가가 궁금하고요. 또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휴젤의 등락률, 아까 말씀드린 등락률이라는 거를 가져올 필요가 있고요. 자, 코스피에 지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또 필요한 게 뭐냐면 코스피의 지수를 어, adjust, 휴젤의 그 출발점이랑 동일선상에서 놓고 코스피를 조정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조정하는 칸이 하나가 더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네 칸을 만들어 주도록 할 거고요. 뭐 조금 이제 뭐 조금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거래량, 거래량 같은 것도 넣어주기도 하죠. 휴젤의 거래량에 대한 차트를 넣어주기도 하는데 저희는 그것까지는 일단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우리 해주고 싶은 건 뭐냐면은 VLOOKUP 이용해서 가져오도록 할게요. 물론 index match를 써도 되지만 VLOOKUP이 지금 더 빠를 것 같아서 VLOOKUP 함수를 이용해서 휴젤의 주가를 쭉 가져올 건데 그 전에 자, 주가를 가져오지 않고 등락률을 가지고 올게요. 자, equal VLOOKUP 해서 요거를 찾아라. 저 콤마 휴젤 탭에서 전체 다 선택해 주시고 에프 사 콤마 등락률은 지금 우리가 몇 번째 열에 있죠? 하나, 둘, 셋, 네 번째 열에 있죠? 콤마 사, 콤마 영 해서 괄호 닫고 엔터 눌러주셔서 등락률을 가져오기 시작합니다. 자, 근데 이슈는 뭐냐면은 아, 이게 또 백분율로 인식을 못하고 있네요. 그래서 자, 나누기 백으로 해서 컨트롤 시프트 오, 네, 백분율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백으로 나눠서. 그래서 등락률에 대해서 이렇게 데이터가 끌려 들어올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코스피 지수도 마찬가지로, 그죠? equal VLOOKUP 날짜를 브이룩업하고 콤마 코스피 이쪽 테이블로 와서 전체 선택해 주시고 에프사 콤마 브이룩업 코스피 지수는 하나, 두 번째 있네요. 두 번째, 두 번째 콤마 영 이런 식으로 해서 코스피 지수도 가져오도록 하고요. 자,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요거를 가져올 건데요. 밑에다가 우리 좀 바리, 바리게이트를 쳐서 요 두 개의 데이터를 끝까지 쭉 채워주도록 주도록 할게요. 자, 근데 지금 되게 보기 불편한 이유는 뭐냐면은 맨 위에가 최신 데이터가 있고 맨 바닥이 옛날 데이터가 있으니까 우린 되게 익숙하지가 않죠. 물론 이걸로 그려도 되긴 하지만, 그래서 Alt 에이티, 자, 이렇게 필터링을 걸어주신 다음에 저 여기 Alt 아래 방향키 눌러서 newest에서 oldest로, 아 반대죠. oldest에서 newest, newest로 이렇게 바꿔주도록 할게요. 뒤집어 준 거예요. 맨 밑에 가장 최신 숫자들이 들어오도록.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은 원래 같으면 그냥 휴젤도 방금 우리 코스피 했던 것처럼, 그쵸? 이 지수를 끌고 오면 되지만, 아, 브이룩업을 그냥 끌고 와도 되지만 아까 말했듯이 그게 있다 그랬죠? 어, 주식 분할 때문에 그렇게 하면은 차트가 예쁘게 안 나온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해줄 거냐면 일월 십삼일 날에 종가를 일단 가지고 올게요. 하나만 딱 가지고 올게요. 일월 십삼일에 종가를. 그 다음에 여기부터는 이 등락률을 이용해서 역산해 줄게요. 이 주가를. 자, 그래서 어떻게 해줄 거냐면 이퀄 십사만 칠천칠백 원에서 나누기 일 플러스 이렇게. 자, 이 공식이 이해가 가실까요? 자, 일단 이렇게 해놓고 다시 해볼게요. 자, 어떻게 해줄 거냐면은 이거 우리 익숙한 식은 이거죠? 앞에 거 곱하기 괄호 열고 일 플러스 등락률 하면은 지금 이 숫자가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이 공식이 틀린 건 아니고요. 어, 어, 뒤에 거 숫자에서 나누기 일 플러스 백분율로 나눠준 거예요. 자, 이 숫자들을 이제 꽉 채워주는 거죠. 컨트롤 C 위로 올라갈 때 컨트롤 V로 이렇게 주가를 채워주면은, 자, 주가가 뭔가 adjusted 된 휴젤의 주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에 뭘 해줄 거냐면은 adjust. 자, 코스피 지수도 만약에 이렇게 두 개를 그냥, 그쵸? 예를 들어서 얘랑, 자, 얘랑 만약에 자, Alt N, 엔원 이렇게 그리면은, 그렇죠. 코스피 지수가 훨씬 지금 숫자 자체는 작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나온단 말이에요. 어, 이런 식으로 같은, 어, 뭐랄까요? 같은 Y축을 쓰게 되면은 음, 좀 misleading하게 숫자들이 나오죠. 자, 방법은 두 개가 있어요. 이 코스피 지수를 이제 휴젤의 시점을 어, 똑같이 조정해 줘 가지고 이렇게 똑같은 점에서 출발해서 등락률만 이렇게 보여주는 그 방법도 있고요. 두 번째 방식은 아예 얘를 Y축에다가 만들어 가지고 어, 두 개가 이렇게 나란히 가게끔 맞춰주는 경우가 있고요. 우린 첫 번째 방식을 더 많이 써서 첫 번째 방식으로 한번 주가를 보여주도록 해볼게요. 자, 그래서 조정을 해줄 거예요. 자, equal 코스피 지수 곱하기 괄호 열고 휴젤의 주가의 에프사 나누기 코스피 지수의 에프사 괄호 닫고. 뭘 해준 거냐면은 코스피 지수는 계속 바뀔 거예요. 계속 바뀔 거예요. 근데 어쨌든 이 비율만큼 거기다 곱해주는 거예요. 이 비율만큼. 그래서 코스피 지수가 마치 십일만 칠천백칠 원에서 출발하는 것처럼 보이게끔 그렇게 맞춰준 거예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저 예를 들어서 일월 십오일 날 지수의 변동이 일 점 육 퍼센트인데 이렇게 조정된 것도, 그쵸? 네, 이런 식으로 나오게끔 조정을 해준 거야. 자, 그래서 요것도 끝까지 밑으로 내려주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은, 자, 드디어 휴젤이랑 휴젤의 주가, 그 다음에 코스피의 주가 같은 시점에서 출발을 하고 이렇게 나란히 이렇게 가는 거를 이제 보실 수가 있게 될 거예요. 자, 이거 두 개를 이용해서 이제 우리가 그 우리 summary 그 탭에다가 이제 옮겨주도록 할게요. 이거를 이제 우리 summary 탭으로 옮겨서 가져와야죠. 자, 이름부터 먼저 바꿔주고 옮길까요? Alt H O R share price로 바꿔주고, 어, 참고로 이거 만약에 지금 온라인 강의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 여기까지 내가 잘 못하겠다, 이, 이거 파일 제가 이 share price 파일만 따로 해가지고 같이 그 첨부를 해 놓을 테니까요. 어, 그거 보고 하셔도, 예, 그거 다운받아서 이것만 싹 넣으셔서 작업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게 만약에 파일이 움직이면 이거 지금 브이룩업으로 걸려 있는 게 깨질 게 보이기 때문에 값 복사를 한번 해줄게요. 컨트롤 C, Alt E S V 값 복사를 한번 해주고 요거를 이제 자, 옮겨줄게요. Move 우리 어, 작업하던 탭으로 가져와 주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자, 드디어 가져왔고요. 어, 자, 자, 그리고 이제 차트를 만들어 줘야겠죠? 자, 여기다 먼저 만들어서 어, 잘라서 가져갈게요. 자, 차트를 요렇게 요렇게 잡으시고 하나 더 컨트롤 누른 상태로 또 이렇게 잡을게요. 컨트롤 시프트 아래 방향키로 밀어낸 거예요. 이렇게 잡고, 자, insert, 우리가 원하는 차트는 꺾은 선 차트, 이거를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다시피 같은 점에서 이제 출발하는 거예요. 휴젤이랑 코스피랑, 코스피랑 휴젤이랑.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코스피보다 위에 있던 선에서는 휴젤이 아웃퍼폼, 더 뭔가 주가가 잘 나갔던, 그쵸? 보통 휴젤이 더 잘 갔죠. 어, 잘 가다가 요때 약간 이제 겹쳤고, 이때는 또 코스피가 워낙 잘 가서 휴젤은 또, 또 마침 떨어져서 만났고요. 다시 이때 휴젤이 막 날아다니고, 그리고 최근에 또 쭉 떨어져서 어, 이제 다시 코스피보다 언더퍼폼하는 그런 그래프가 된 거죠. 자, 자 그리고 그 밑에 가로축에 이거 날짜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 자, 오른쪽 버튼 누르고 Select Data, 밑에 세로 가로축은 Horizontal Axis Label Edit 누르시고 여기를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누를게요. 자, 여기 날짜도 이제 들어오기 시작했고요. Formatting은 맨 마지막에 줄게요. 그 다음에 아, 시리즈 이름도 넣어줘야겠네요. 자, 시리즈 이름이 휴젤이고 코스피죠. 아, 시리즈를 빼고 뭐 로고를 넣어줘도 괜찮겠네요. 자, 시리즈 빼줄게요. 이거 그냥 delete 할게요. 어, delete하고, 자, 요거를 컨트롤 X, 우리 원래 하려고 했던 커버 페이지로 가져와서 드디어 여기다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자, 사이즈만 조금 조정하고요. 음. 자, 이 못생긴 차트를 이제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는 어, 이 테두리 없애줄게요. 자, 요거 잡으시고 포맷에 Shape Outline, No Outline 이렇게 잡아주시고, 요 색깔도 우리 template에 맞는 색깔로 바꿔줄게요. 자, 휴젤 그래프는 우리 요 남색으로, 보통 이렇게 인덱스 함수 같은 경우 인덱스 그 지표들은 회색을 많이 쓰, 씁니다. 유독 왜 두꺼워 보일까요? 조금 두껍네요. 어, 이 두께만 조금 줄여주도록 할게요. 자, Shape Outline, Weight. 자, 이렇게 두께를 조금 줄일게요. 너무 두껍네요. 음.
자, 그 다음에 뭘 해줘야 되냐면은, 자, 날짜가 제대로 안 보이죠? 예, 날짜가 좀 제대로 예쁘게 나오게끔 컨트롤 일 눌러서 음, 날짜를 뭐 삼 년치니까 예를 들어서 뭐 삼 개월에 한 번씩 날짜가 나오면 괜찮으려나요? 그래서 메이저를 자, 삼 month로 이렇게 바꿔줄게요. 어, 삼 months. 카메라 때문에 이게 약간 가릴 수도 있겠네요. 삼 month로 해주시고요. 자, 텍스트 옵션 가셔서 어, 아, 텍스트 옵션 가기 전에 컨트롤 일 다시 눌러서 밑에 여기 넘버 선택하는 게 있어요. 넘버 선택하는 거에 어, 자, 여기서 볼 수가 아, 넘버 선택하는 거에 카테고리 가셔서 자, 데이트 선택해 주시는데 데이트의 타입을 자, 이게 안 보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불러드리면은 어, March 하이픈 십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걸 선택해 주시면 돼요. 아이고, 이렇게 되어 있는 거를 어, 선택해 주시면은 이렇게 어, 뭐랄까요? 월 슬래시 연도 이렇게 나오게끔. 네. 이게, 이게 제 경험상 제일 깔끔해요. 주가 차트 그릴 때 어, 되게 깔끔한 그 표시 형식이어서 요, 요걸 많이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얘 돌리려면 제대로 그냥 이백칠십 도로 돌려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텍스트 옵션 가셔서 자, 요거 박스 선택하시고 text direction을 이백칠십 도 돌아간 걸로 바꿔줄게요. 자, 점점 차트 모양이 완성이 되어 가죠. 음. 아, 자, 차트가 좀 일단 이렇게 가로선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가로선 날리고요. 그 다음에 아, 여기를 조금만, 지금 어느 게 휴젤이고 어느 게 코스피인지 모르니까 여기를 조금만 이렇게 줄여줘서 우리 어차피 로고를 가져와야 되거든요. 예, 로고를 하나만 따오도록 할게요. 자, 로고는 어, 저 구글에서 검색을 해서 가져오도록 할게요. 자, 이런 거 하나 좋네요. 복사해서 붙여넣기. 네. 자, 지금 Shift 누르고 방향키 밑으로 하면서 내려, 내려 보냈어요. 이렇게 휴젤의 주가는 이렇게 움직였다. 이건 왜 잘렸는지 모르겠네요. 음. 그 다음에 하나는 코스피죠. 네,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insert, 그 다음에 텍스트 박스를 하나 넣어서 코스피를 하나를 이렇게 넣어주고 얘도 색깔을 맞춰줘야겠죠? 회색으로. 음.
자, 테두리랑 이걸 없애줘야겠네요. Shape fill, no fill, 테두리도 no outline, 이렇게 해서 네, 두 개를 그려줬죠. 어, 뭐 더 이상적인 거는 뭐 이 변화량을 퍼센트를 또 보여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어, 아까 말했듯이 거래 대금도 매일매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보여주는 것도 옵션이고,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이 모습이 되게 깔끔한 것 같아서 이렇게까지 어, 해주도록 할게요. 음, 자, 어떤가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Summary page가 이제 점점 완성이 되어가는 게 보이죠? 음, 완성이 되어가는 게 보이고, 여기도 좀만 더 높여줘도 되겠네요. 자, 이렇게. 자, 이제 욕심을 좀 더 부리자면, 네, 욕심을 좀 더 부리자면 색깔이 여기랑 좀 맞춰주고 싶네요. 어, 회색, 원래는 원칙은 회색이긴 하나, 저 교육 목적상 회색으로 보여드리는 게 맞긴 하나, 이렇게 약간 하늘색 계통을 보여주는 게 지금 더 예뻐 보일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색깔도 네, 참고로 저는 예쁘게 만드는 거에 굉장히 어, 민감하기 때문에 예쁘게 만들려고 노력을 합니다. 이렇게까지 보여줬네요. 음, 이렇게까지 하고요. 아, 자, 지금 빈칸들 좀 있어서 빈칸만 채우고 이제 마무리를 해주도록 할게요.